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초고속 카메라의 유상무입니다. KBS에 단 한 대밖에 없다는 초고속 카메라로 보는 놀라운 세상, 지금부터 함께 하실 텐데요. 먼저 이쁜 연인들이 공포영화에서 영화를 보다가 깜짝 놀라는 장면입니다. 함께 하시죠.
오빠 무서워 무서워.
<laughs> 뭐가 무섭다 그래?
저 장면 너무 무서워 오빠.
참나.
이 장면을 초고속 카메라로 함께 보시죠. 극장에서의 초고속 카메라였습니다. 계속해서 여자친구를 집 앞에다가 바래다주고 그냥 돌아서기 정말 아쉽죠. 그때 그 첫 키스의 달콤한 추억입니다. 함께 하시죠.
오빠, 여기가 우리 집이야.
그래, 조심해서 들어가.
갈게. 전화해.
잠깐만.
왜?
저기.
응.
저기 봐!
뭐가? 아무것도 <laughs> 몰라 오빠. <laughs>
이 장면을 초고속 카메라로 다시 한번 보시죠.
저기.
지금까지 초고속 카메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